안녕하세요. 리얼보기플레이어 리보플입니다. 오늘은 여주에 있는 남여주 씨씨에 왔습니다. 오늘 그린 스피드는 이 점 칠로 약간 빠른 정도입니다. 네, 누리 일 번 홀 파포홀, 오르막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오비 처리되고요. 어, 일직선으로 쭉 뻗은 홀이고 페어웨이 중간에 벙커나 다른 위험 요소는 없습니다. 어, 지형이 살짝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지형이기 때문에 어, 바로 중앙이나 살짝 우측 방향이 제일 좋은 공략 방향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이고요. 어, 여기서 그린까지는 오르막이 상당히 심한 홀입니다. 어, 오늘은 우측 그린 사용하고 있는데 우측 그린 앞에는 저렇게 언덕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공략하시는 게 좋고요. 좌그린 사용 시에는 저 좌측 벙커 주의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측 그린이고요. 이렇게 입구에서 어, 내리막으로 쭉 됐다가 뒤쪽은 평지 형태로 되어 있는 세로로 길쭉한 형태의 그린입니다. 좌그린은 우그린보다 살짝 낮은 곳에 위치해 있고 우-, 왼쪽에 언덕이 있는 그런 지형입니다. 네, 누리 이 번 홀 파포홀입니다. 좌dogleg 홀이고요. 왼쪽 오비, 오른쪽 해저드 처리되는 홀입니다. 어, 좌측으로 꺾인 홀이기 때문에 저기 아이피 깃발이 안전하긴 한데, 어, 막창날 경우에는, 어, 벙커가 위험합니다. 그래서 거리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카트도로 방향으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측으로 살짝 밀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벙커 예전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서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 티샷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카트 도로 방향이 제일 좋고요. 어, 우그린이 뒤, 좌그린보다 훨씬 더 멀리 있으니 거리 잘 체크하셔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측 그린이고요. 우측 그린은 이렇게 우측에 언덕에 이렇게 있는 전체적으로 오르막 그린이고 뒤쪽으로 가면은 뒤쪽은 살짝 내리막으로 떨어지는 그런 그린입니다. 좌그린은 이렇게 살짝 오르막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누리 삼 번 홀 파쓰리 홀입니다. 어, 우측 그린이 조금 더 좌측 그린보다 좀 짧게 플레이되는 홀이고요. 어, 일단 시야가 좀 많이 좁습니다. 우측 그린은 언덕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야 가려서 언덕 위쪽으로 좀 핀 바로 보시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측 그린 요 우측에는 이렇게 공간 좀 있는 편이고요. 어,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른쪽이 높은, 어, 오르막 형태의 그린입니다. 좌측 그린은 이렇게 우측 그린보다 조금 더 뒤쪽에 있고요. 어, 뒤쪽에 오르막 형태로 되어 있는, 어, 그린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여기 페어웨이 우측에 이렇게 벙커가 있고, 벙커를 지나면은 내리막 타고서 이렇게 해저드가 바로 빠지게 됩니다. 왼쪽에 공간이 조금 있긴 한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그린까지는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감안해서 최대한 길게 세컨 샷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서드 샷 지역이고요. 저기 보시면은 그 동그란 향나무 세 그루가 있는데 그게 다 해저드를 표시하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맨 왼쪽에 있는 나무 왼쪽 끝으로 공략하시는 게 좋고, 최대한 길게 공략하셔야 됩니다. 짧은. 네, 그린 앞에 이렇게 해저드 상당히 크고 깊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안전하게 왼쪽으로 공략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홀입니다. 그린은 좌우가 좁은, 어, 세로로 길쭉한 그린이고요. 왼쪽 뒤쪽에 살짝 언덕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 그린은 왼쪽이 높은 형태의 그린이고요. 살짝 뒤쪽은 내리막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일직선으로 쭉 뻗은 파포홀입니다. 역시 좌우측 오비 처리되고요. 어, 지형이 살짝 왼쪽이 높은 지형이라서, 어, 페어웨이 중앙보다는 살짝 왼쪽으로 치시는 게 좋은 홀입니다. 세컨 샷 지역이고요. 어, 이렇게 우측으로 밀리게 되면은 그 옆홀로 넘어갈 확률이 높은 홀입니다. 그래서 우그린 사용인데 우그린이 살짝 올라가 있는 포대그린 형태입니다. 그래서 한 클럽 길게 보시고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우그린은 이렇게 좀 구겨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우측 맵 잘 보시고서 공략하시고, 상대적으로 좌그린은 우그린보다 라인은 쉬운 그린입니다. 네, 해저드를 넘겨야 되는 파쓰리 홀입니다. 어, 우그린 좌그린 저렇게 잘 붙어 있고요. 네, 보시면은 그린은 살짝, 어, 평이해 보이는데 살짝 오르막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내리막 의식하지 말고 제거리 다 보시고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측 그린입니다. 어, 오르막 형태의 그 우측 그린이고요. 우측, 어, 우측 이렇게 언덕이 하나 있는 그린이고, 좌측 그린은 좌측에 언덕이 하나 있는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짧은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오비 처리되고요. 살짝 오르막이긴 한데 거리가 짧아서, 어, 전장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홀입니다. 어, 지형이 살짝 왼쪽이 높은 지형이기 때문에, 어, 티샷은 중앙보다 살짝 왼쪽 보시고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티샷이 살짝 밀려서 이렇게 우측으로 왔고요. 우측으로 오면 이렇게 라이도 안 좋고, 어, 상당히 높은, 어, 그린을 공략해야 되는 그런 핸디캡이 있습니다. 그래서 티샷 좌측으로 보내시고, 거리는 많이 안 나온 홀이니까, 어, 정확하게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린은 원 형태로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고요. 뒤쪽이 살짝 오르막처럼 보이는데 전체적으로는 약간 내리막 라인을 많이 보셔야 되는 그런 홀입니다. 좌측 그린은 이렇게 한 단 높게 되어 있는 홀이라서 좀 더 길게 공략하셔야 될 홀입니다. 네, S자 형태로 되어 있는 내리막 파파이브 홀입니다. 아, 좌우측 오비 처리되고요. 보시면은 그 페어웨이 중앙 우측쯤에 벙커가 하나 있는데 화이트 티 기준으로는 한 이백이십 미터만 빠지게 되니 주의하셔야 되고, 티샷 방향은 그 벙커 왼쪽에 라이트 방향이 제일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예, 페어웨이 가운데 벙커 요렇게 내리막에 걸쳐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은 우그린 사용인데 우그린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린을 바로 보지 마시고, 어, 좌측 그린 방향이나, 어, 왼쪽으로 공략하셔야지 안전하게 넘어 공략할 수 있는 그런 홀입니다. 네, 서드 샷 지역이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살짝 밀리게 되면은 라이가 상당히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너무 왼쪽으로 가지 않도록 좌측 그린 방향이 제일 좋습니다. 우측 그린 오늘 사용하고 있고, 좌측 그린보다 우측 그린이 조금 더 멀리 있지만은 조금 더 아래에 있는 내리막 형태입니다. 그래서 네, 우그린이고요. 어, 오르막 내리막 복합 형태로 되어 있고 왼쪽이 살짝 높은 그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퍼팅을 좀 태워서 공략을 하셔야 되고, 어, 좌측 그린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상대적으로 라인은 우측 그린 대비 쉬운 편입니다. 네, 좌측으로 심하게 꺾인 좌dogleg 파포 홀입니다. 네, 보시면은 저기 라이트 방향이 막창이 나는 홀입니다. 그래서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라이트를 치셔도 되는데 어느 정도 거리가 되시는 분들은 카트도로 위쪽이나 왼쪽 나무를 넘기시는 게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이고요. 이렇게 페어웨이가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상당히 정밀하게 공략하셔야 되고, 왼쪽에 이렇게 언덕이 있어서 왼쪽 타고서 내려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린까지는 살짝 왼쪽 그린은 그 언덕에 가려서 안 보이고요. 어, 우측 그린 사용하고 있는데 핀보다 살짝 왼쪽 공략하시는 것이 좋은 홀입니다. 네, 우측 그린이고요. 세로로 상당히 길쭉한 그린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라이가 평지처럼 보이지만 중간중간에 마운드가 살짝 숨어 있어서, 어, 라이 읽으실 때 주의해야 되고, 여기서도 우측이 높아 보이지만 왼쪽에 언덕이 있어서 왼쪽을 공략하셔야 되는 홀입니다. 네, 좌그린은 우그린보다 한 단 높게 돼 있고, 어, 우그린 대비 살짝 그래도 좀 평이한 라인입니다. 나이스 버디! 아우!